자, 이어서 무리함수의 역함수. 간단해, 이것도. 무리함수의 역함수. 자, 미리 먼저 얘기를 해줄게. 요렇게 무리 루트 함수의 역함수는 2차 방정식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네.
미리 내가 얘기를 해준다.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뭐? 2차 방정식이 된다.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라. 말하면 요 그래프를 한번 봐. 요 그래프를 딱 그림을 자 그려보면은 x축으로 1, y축으로 2만큼 이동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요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그럼 여기 꼭지점이 뭐냐 하면은 2,1이라는, 1,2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야. 출발점이 1,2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역함수가는 y equal x의 뭐? 대칭 관계에 있다. 그래서 요 놈을 어디로? 요렇게 이동시켜버려요. 요 점을 요로 이동시켜버리라. 그럼 여기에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란 말이야.
네.
아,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느냐. 아, 여기서 요런 그래프가 되니까 여기서 요런 그래프가 돼가 2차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요 꼭지점이 얼마에서 2,1로 변했다는 얘기라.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느냐? 2,1이기 때문에 야는 어떻게? 그렇지. x-2의 제곱 플러스 1 요놈이 돼버린다는 사실을 알아요. 그래 풀어버리니까 어떻게 되냐면 바로 요놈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래서 x가 요게 꼭지점이 되기 때문에 x가 2보다 같거나 클 때 이 그래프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 된다는 얘기라. 그래서 자, 해답지식으로 하지 말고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방식대로 하면은 훨씬 더 쉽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오케이.
네.
자, 그럼 또 요놈도 보자. 간단해. 야, 출발점만 찾으면 돼. 야, 출발점이 어디 있노?
2,
2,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아, 요 출발점을 찾자 그랬어.
이번엔 1,1, 1,2.
2, 얼마?
1.
1이 또 출발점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2,1이 출발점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데?
월
여기서 출발해야 잘 봐. 요게
오른쪽 밑으로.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그림은 어떤 그림이 되노? 밑으로 내려와서 우측의 그래프야.
네.
어떻게 되는데? 그렇다. 이놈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무슨 2,1 아니에요?
아, 2,1. 그래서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냐? 바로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이렇게.
네.
이런 그래프 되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y equal x 요렇게 그랬어. 요놈이 어디 있노? 여기로 가야 된다는 얘기라. 그럼 야는 어떻게 되냐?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야 되지. 여기서 이렇게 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야 되겠지. 맞나 안 맞나?
맞아요.
어?
네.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가 이 그림이가
어,
맞나?
네.
마이너스 플러스가 이 그래프가 되지?
네.
응. 그럼 y equal 대칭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야가 이렇게 가야 되겠네.
네.
무슨 말이 되나?
네.
와, 이게 도대체 이렇게 되노? 응? 그럼 여기 얼마 되노 하면 얼마인데? 1,2가 된다는 얘기라.
그쵸?
아, y는 그럼 어떻게 되노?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 그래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
네.
2.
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얼마 있노? 야를 2를 묶어내면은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그쵸?
있지?
네.
아, 그래서 요 수의 역수를 요 앞에 붙여주면은 역함수가 돼버린다.
아,
붙여줘 버리면 바로 뭔데? 역함수가 돼버린다는 얘기라. 자, 풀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야가 2분의 1, 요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2가 됐어.
마이너스 2x 플러스. 네.
야는 2분의 1x제곱 마이너스 x 2분의 1하고 야 얼마? 2분의 얼마?
2분의
5. 야, 요렇게 나와버리네.
음,
참 쉽다. 7-2.
자, 요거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요만큼 어떻게 되냐 하면은 야는 F 연산, F 역함수의 G 요놈의 13하고 값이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네.
값이 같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그럼 G13, 여기다 13을 잡아놓으면 얼마가 될까? 야는 F 역함수의 G13 값하고 서로 같다. 여기다 13을 잡아놓으면은 요게 루트 16이 이렇게 3이 나오네. 야는 F 역함수에 얼마? 3을 잡아넣는 거와 같다 그랬다 이 말이야.
네.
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요놈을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여기 있는 점이 된다 이 말이야.
네.
X축으로 여기 있단 말이야, 점이.
네.
X축으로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1, 여기에 마이너스 1. 여기에 마이너스 1, 여기도 마이너스 1.
네.
요 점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플러스 플러스니까 요렇게 가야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또 y equal x의 무슨 대칭관계에 있어야 되겠지.
네.
아, 요래 가도 또 자기 자리야.
네.
그러면 여기가 꼭지점이 되니까 야는 어떻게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
네.
요런 얘기야.
그렇죠.
그런데 요게 뭐였어? 앞에 2가 있다 이 말이야.
역수를 곱해줘야죠.
루트 2를 꺼내고 x 플러스 1을 꺼내니까 요 앞에 얼마? 2분의 1 해주면 된다는 얘기라.
네.
여기다 3을 잡아넣으니까 야는 2분의 1에다가 16이 되네.
네.
마이너스 1에서 답은 얼마 되냐? 3이 나온다는, 아니다. 얼마가 더 8, 7이 나오네. 7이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F 역함수에 마이너스 2를 잡아넣으시오. F 역함수, 이거 역함수 찾으면 될까, 이거? X가 얼마일 때 이거?
X가
마이너스 A가 돼야 되어 있어. 마이너스 A, 얼마? 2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몇 번 그래프가 돼야 되노?
3번.
3번 그래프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여기 있다 치자. 아, 2 여기 있다 치자.
지금 뭔지는 몰라. A는 상수기 때문에 일단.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한번 자세히 한번 봐봐. 어떻게 가야 되는지. 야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찾아봐봐. 일단은 뭔지 모르지만은 여기서 이렇게 가든지 여기서 이렇게 가든지 가야 된다 이 말이야.
네.
좀 하기 위해서 좀 편하게 여기서 이렇게 하자. 좀 이렇게 할까? 마이너스 A하고 여기 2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A가 2 여기 있다. 이렇게 하자.
네.
여기 있다 치자. 그럼 여기서 그림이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져야 되니까 야를 y equal x에 대칭각에서 요 점을 요로 보내야 될까 이가. 보내면 어떻게 될까?
보내면 2, 콤마 마이너스 A
2,
마이너스 A
여기 마이너스 A. 2, 마이너스 A 돼야 되나?
마이너스 A. 네.
자, 그러면 됐어. Y는 얼마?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 그래프가 된다 이 뜻이란 말이야.
네.
자, 그러면 1 잡아 넣으니까 3이 나왔다고 그래. 1 잡아 넣으니까 1이 되니까 요 관계에서 1 마이너스 A가 얼마? 3이 나왔기 때문에 A 값이 얼만데 마이너스 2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네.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마이너스 2.
자, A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면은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2를 잡아놓으면은 요게 플러스 나는 역함수가 되기 때문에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2가 되네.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잡아넣어라 이렇게네. 마이너스 4의 제곱이 얼마 되노? 16 플러스 2 해서 답이 얼마 되노? 18이 나와야 되지.
네.
근데 틀렸어. 그런데 이 문제가 틀렸다는 얘기라. 그러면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느냐? 그림 자체가 이상하지?
네.
그림 자체가 이상하다는 얘기라. 이래야 되는 게 이상하다는 얘기라.
그죠.
이상하다. 그럼 어떤 쪽으로 가야 되느냐? 아하, 요게 요로 가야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
A가 음수가 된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얘기라. A가 음수. A가 음수가 되어버리면 이쯤 가자는 뜻이라는 얘기라.
네.
여기서 요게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 그래서 요 점을, 자, 요거를 마이너스 A라 그러고 요거를 얼마? 2라 하자는 얘기라.
네.
요거를 열로 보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야가 뭔데? 2, 얼만데? 2, 얼마가 돼야 돼? 이것도 마이너스 A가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네.
그러니까 x 마이너스 2에다가 얼마? 마이너스 1이라는 요 그래프가 만들어진다는 얘기라.
네.
이해되겠나?
네.
아니면 이걸로 갖고 해봐도 돼. 이게 헷갈리면은 이걸로 갖고 해봐도 돼. 자, 여기서 F3이 얼마란 얘기고 1이란 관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야 돼.
그쵸. 역함수니까.
여기도 3을 잡아넣어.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1 나온다는 뜻이라. 그럼 요게 넘어가니까 1이 되고 야가 넘어가니까 루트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가 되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럼 a가 얼마 나와야 되노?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라. 아, 요래 찾는 게 훨씬 더 편하겠다. 마이너스 얼마? 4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무슨 말인지 됐어?
네.
자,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에 f가 마이너스에 루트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4가 되게 이거 플러스 4가 되네.
네.
요 플러스 2단 얘기라. 그러면 이게 얼마다? 4야, 4. 이게 4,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이야. 야가.
네.
출발점이. 그러면 역함수가 되면 출발점이 어디에 되겠노? 2,4가 돼야 되겠지.
네.
아, 그래서 야는 어떻게? F 역함수는 어떻게 가면 될까? x-2의 제곱 플러스 4. 요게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야 된다.
여기다가 야를 잡아놔. 여기 야를 잡으니까 얼마가 되노? 마이너스 4의 제곱이네.
네.
그런데 뭐가 또 틀렸어. 또 틀렸어. 야가 1에 가니까 여기서 1에 가야 되는 게야. 맞지?
네.
그럼 야가 1에 가니까 야가 이 거꾸로 뒤집어지는 그래프가 된단 말이야, 이게.
네.
뒤집어지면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렇단 얘기라. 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아, 요게 요렇게 가는 게 역함수기 때문에, 자, 요렇게 가는 게 역함수기 때문에, 아, 이 그래프는 뭔데? 거꾸로 뒤집어지는 그래프가 된다. 이 뜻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야가 역함수가 뭔데? 마이너스가 생겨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여기다 얼마? X 대신에 얼마를 잡아야지? 여기 있단 말이야. 2를 잡아내니까 마이너스 4가 되지.
네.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여기 앞에 마이너스 16 플러스 4가 돼서 얼마? 마이너스 얼마? 12가 나와야 된다. 요거 바로 정확하게 그림을 정확하게 그려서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거 까딱 하면은 실수해서 땡 하고 틀린다는 사실 명심을 하자. 자, 다음 8번. 자, 요 그래프 역함수를 구하시오. 그렇다. 오, 요것도 마찬가지다. 요 출발점이 어디고?
3,2. 아, 3분의 2,2.
출발점이 3분의 2,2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다.
2.
아, 출발점이 3분의 2,2가 출발점이다. 야, 요놈을 요렇게 대칭시켜야 되지. 요로 가야 된다. 얼마라고 너? 야가 2,
3분의 2.
3분의 2로 가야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다 됐다. 요걸 갖고 y는 x-2 플러스 3분의 2가 돼야 되는데, 와, 요놈을 찾아야 돼. 요놈을. 야를 찾으면 어떻게 되노? 3을 꺼내야 되지.
네.
x 마이너스 얼마를 내야 될까?
이게 3분의 2가 돼야 되지.
네.
요 루트를 씌워야 된다 이 말이야.
네.
요 플러스 2가 돼야 된다 이 말이야.
네.
그러면 이 x가 3분의 2,2가 돼야 되는 거 아이가?
네.
맞아, 안 맞아?
그쵸?
응? 그래야 요 앞에 걸 어떻게 요 3을 써먹어야 되니까 요 앞에 3분의 1을 내야 된다.
네.
요런 뜻이다 이 말이야. 요거 요거.
네.
그래서 역함수가 만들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노? 약 얼만데? 3분의 2,2가 된단 말이야. 이게 바꿔야 되니까 요래 되겠지?
네. 네.
그 야를 풀어봐. 어떻게 될까? 요 풀면은 3분의 1에 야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플러스 3분의 2가 되겠지?
네.
뭐라 그랬노 하면은 이 그래프하고 역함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라는 뜻이다. 아, 요 점을 찾아라는 뜻이다. 아, 요거는 요 점을 찾아라는 뜻이다. 역함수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네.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뭐하고 만나는 되는데 x하고 만나는 거야. 아, 선생님이 문제를 잘못 봤어요. 3x-2 그래프하고 y equal x라는 그래프하고 만난다 이 말이야. 이 그래프하고 만난다 이 말이야. 이 그래프하고. 자, 제곱시켜버리면 뭐 해야 되노? 3x-2가 x가 되지. 제곱이 된다. 넘어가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다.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가 되니까 x값이 1과 얼마? 2가 나오더라. x값이 얼마? 1과 얼마? 2가 나오더라. x값이 1과 2가 나오더라. 그런데 이건 뭔가 잘못됐잖아.
네.
아, 그렇지. 요걸 또 빼먹어 버렸네. 아, 요걸 빼먹어 버렸다. 아, 요걸 빼먹어서 마이너스 1을 우측으로 넘겨버리자. 이렇게. 그럼 여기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겠다. 그럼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돼야 되겠다.
네.
아, 여기서 이걸 빼먹어 버렸으니까 다 틀려버렸다. 이항시키니까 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6이 되겠다.
네.
아, x 마이너스 6이 되나? 야, 인수분해가 되나?
안 되죠.
아, 이게 플러스 6이 돼야 되네.
그럼 되죠. 6, 1로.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6이 되는 걸 알 수 있다. 아, 그래서 여기가 6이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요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요게 바로 y equal x이기 때문에 6,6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8-1번. 또 역함수와 만나는 좌표를 구하시면, 그럼 이 그래프하고 뭐하고 야 그래프하고 만난다는 얘기라. 넘어가서 제곱시키니까 x 플러스 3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된다. 이항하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걸 알 수 있다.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그래서 마이너스 2와 x가 1, 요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니까 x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3만큼. y축은 여기 있다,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역함수가 되어 있긴 야가 여기로 가야 되겠지.
네.
여기서 이렇게 그려야 된다 이 말이야.
네.
만나는 점의 좌표가 어딨노? 여기 있다는 뜻이란 말이야. 여기 있으면 야가 생긴다는 되나? 안 된다. 왜? 이 x축에 플러스 값이 되기 때문에 x좌표가 얼마? 1,1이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아요. 알겠나?
네.
자, 8-2. 자, 요 그래프는 또 어떤 그래프가 되는지 딱 x축으로 마이너스 2 여기서 출발해라 이 뜻이란다. 요 역함수를 gx라 그랬어. gx 그림을 그려버리자. Y equal x. 요놈을 여기서 출발해야 돼. 요렇게 출발해야 돼. 요 점이 여기로 가야 되는 걸 알 수 있다. 교점이 좌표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그래프하고 y equal, 자, 이 그래프하고 y equal x의 그래프하고 똑같다는 얘기라.
야하고 똑같다 이 말이야.
네.
같을 때 여기도 만난단 말이야. 아, 풀어버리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제로가 된다. 아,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아, 그래서 요는 뭔데 x가 2가 되겠네. 그럼 요거는 뭔데 2,2가 돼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왜? 여기서 만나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자, 요렇게 그려놓고 x축으로 4, y축으로도 4. 여기서 출발해서 그림을 요렇게 그려라 뜻이라.
네.
또 y equal x 대칭이니까 여기 요렇게 지나가서 요렇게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얘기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말 때, 아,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네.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시오 이랬단 얘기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루트 x-4 플러스 4 그래프와 y equal x하고 서로 만난다.
네.
넘어가서 제곱을 시켜버리면 x-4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이 되는 걸 알 수 있다. 정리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20이 되네.
4, 5 되네요.
얼마가 나올 것 같다. x-4와 x-5가 됐어. 4하고 5가 나왔더랬네. 아하, 여기가 얼마?
5.
여기가 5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요. 여기가 4. 그럼 여기 5,5라는 걸 알 수가 있어야 돼.
네.
아, 여기 한 칸, 여기 한 칸, 1대 1대 루트 2.
루트 2.
그래서 요 거리가 얼마?
루트 2.
루트 2. 이렇게 우리가 금방 찾아낼 수가 있다. 자, 역함수 구하는 거, 자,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대로 해답지에 나오는 식으로 뭐 y하고 x하고 자리 바꾸고 이렇게 복잡하게 하지 말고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하면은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거야. 자, 여기까지 우리가 무리함수까지 고1 과정을 다 끝냈다. 자, 이해 안 되는 사람은 반복해서 반복해서 보면서 공부를 하도록. 끝!